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 해볼 거예요. 일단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 가야지. 어디서 다치는 소리가 나는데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몰라요. 그만 시작할게요, 먼저. 저 어디야? 어디요? 돌려놓고 보내줘야지요. 왠지 여기서 나일 것 같던 건가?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저 뭐야? 얘들아, 저 뭐냐? 아, 뭐야, 야, 도망쳐. 저 뭐야? 저 누구야? 아, 친구들 엄청 많네. 얼마나 많아? 야, 총 이거 뭐야? 야, 총 뭐야? 어디서 구했어? 어? 문 닫아. 여기서 닫아. 응, 문, 못 가. 야! 문 닫아.
Well, if you're hearing this, you made it to day two. Congrats! I, I wonder how quite as long this time since
아이, 문 닫아!
I did a while I talk.
누가 총 쏘는 것 같은데, 왠지.
Talk. Uh, interestingly enough, Freddy himself doesn't come off stage very often.
아, 진짜. 아. 아, 그러니까 문 닫으라고! 아, 진짜 문 닫으라고. 죽었잖아. 아, 진짜 말 안 듣네, 이거. 아, 문 닫아야지. 죽었잖아. 일단 가자. 아, 일단 빨도 다 해야지. 응? 여기 하나 해봤거든? 넌 이런 걸 써야 돼. 아니야, 그냥 이걸 쓰자. 뭐 나을 것 같은데? 쇼. 아니, 이거 쓰고 가자. 아! 아, 뭐야, 같은 게 저거. 야, 저거 너무했지. 같은 게 너무 빨라. 뭐야, 쟤? 아, 여기 있어. 아, 엘리베이터 안까지 들어왔잖아. 아, 니가 왜 거기 있어? 아, 됐다. 엄청났네. 친구 초대해도 됩니까, 이거? 너무 아닌데? 아, 여기 슬렌더, 슬렌더맨 나오겠지? 일단 도망쳐. 어이. 네, 다, 달다.
아, 맞잖아. 슬렌더맨. 여기, 여기 있잖아. 슬렌더맨. 아직도 친구 초대하네. 나 축제하자. 개방장 파티. 아, 또 카툰 게시야? 아, 또 카툰 게시야, 또. 아, 너무했다, 진짜. 또 카툰 게시야. 무슨 또 카툰 게시야.
Pizza!
아, 아, 진짜. 야! 누가 끌고 왔어, 쟤. 아, 죽었잖아. 봐준다. 어, 봐준다. 어, 들어왔잖아. 아니, 무슨 또야! 아, 또! 아, 됐다. 아, 친구들 다 어디 갔냐? 아까 계란장 파티에서 엄청 많았는데. 아까 엄청 많았는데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아까 엄청 많았는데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얘들아, 어디 갔어, 얘들아? 아, 이거 땅콩이다. 이렇게 제 엉덩이 맨날 이렇게 똥 발라놓잖아. 어? 너네 그리고 밥 먹으면서 똥 발라놓은 이거 더러운 거 있으니까 밥 먹으면서 오지 마잖아. 아니, 땅콩이 엉덩이 맨날 똥 묻히잖아. 아니, 엉덩이 아니 오줌이나 방귀나 끼고. 아니, 똥 묻혀. 계속 땅콩이는 계속 이렇게 똥을 묻힌다니까? 땅콩이는 똥을 묻혀. 냄새나. 땅콩이는 똥을 묻혀. 냄새나.
그 엄청 냄새나. 더러워. 똥 발라놨어. 어! 어, 됐다. 어, 말라졌다. 얘 또 버튼 막 눌러, 막 눌러, 막 눌러, 막 눌러. 여러분 실제로 막 누르면 안 돼요. 그냥 게임이니까 하는 거예요. 놀러. 야, 기타 좀 쳐봐, 야. 제가 이거 살인자예요. 맞아. 이쪽에서 이제 문 두드릴 거거든요. 이거 살인자예요. 살인자 맞아요, 이거. 제 말 들어보세요. 맞, 제 말이 맞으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맞아. 맞잖아요, 이 살인자요. 아, 진짜 못 가, 왜? 빨리, 씨. 이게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진짜, 씨. 나 걱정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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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똥 싸야겠다. 이제 똥을 미리 싸놔야지. 아, 똥 잘 쌌다. 왜 죽었어? 누가 총 쏘는데? 아, 아까 걔 총 들고 있는 친구구나. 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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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가 총 들고 있잖아. 얘랑 나하고 조금 같네? 아, 그래니. 아, 그래니. 아니, 위로 올라가, 얘들아! 온 세상이 다 하얀데?
바로 진정한 구조는 더블 킬, 슈퍼 킬. 죽으면 뒤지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에? 죽으면 뒤지는 거예요. 아, 여기 알아. 뭐 스마일 같은 건데, 근데 괴물 스, 스마일 그런 거야. 얘들아, 그런 거야 진짜로. 괴물 슬라임. 아니다, 괴물 스마일. 어, 괴물 스마일 그런 건데 나도 잘 이름 모르겠어. 어, 쟤야, 쟤 괴물 슬라임. 아니, 괴물 괴물 스마일. 얘가 괴물 스, 스마일 같아. 아, 입술도 이렇게 스마일처럼. 야, 막장이야. 여기까지 들어오는 건 아니지. 아니야. 여기까지 들어오는 건 아니지. 들어오진 않겠지. 아, 역시 안 들어오고. 똥땡이라서. 이거 로블록스가 세계 이거 뭔데 이거? 엘베터 뭔데 이거? 아, 이거 살인자예요 그거. 어, 맞아. 여기서 뭐 살인자가 나타나면서. 야, 오랜만이다. 나 여기 위에서 숨은, 응, 여기 위에서 숨으면 그만이야. 여기 위에서 숨으면 그만이야. 응, 여기 위에 있으면 그만이야. 여기 위에 있으면 그만이야. 여기 위에 있으면 그만이야. 응, 여기 위에 있으면 그만이야. 잡히면, 얘들아, 잡히면 뒤져. 빨리 도망쳐. 여기 올라오는 거야. 잡히면 뒤진다고. 아, 진짜. 나 여기, 어, 씨. 끝났네? 벌써?
이 캐릭터, 아, 이 캐릭터, 이거 본 것 같은데. 아니, 아, 아니네. 여기, 여기 써있는데? 밟아야겠다. 못 사귀네. 못 사귀게 해놔. 아, 이거 또 살인자, 이거. 뭐, 언제까지 또 살인자일 거야? 언제까지 살인자? 어, 여기 살인자, 여기 살인자 나와요. 어, 근데 꼼수. 나무 위로 올라가면 그만이야. 못 올라가겠다. 어? 올라갔네? 여기 올라가면 그만이야. 뭐 여기 올라갈 수 있잖아. 어. 어? 이거 무슨 노래 이거? 이거 무슨 노래일까? 야, 누가 나한테 피자 던졌어. 맛있겠다. 뭐, 어떤 거일까? 어, 이거 알아! 왜 자꾸 안 하는구나. 맞아요. 예, 예, 예. 아까 나왔던 애. 저 알아요. 왜 안 오노? 너 왜 안 오냐? 온다! 야이씨! 쫓아오는 건 아니겠지? 어씨! 나, 얘 봐봐. 어이, 봐봐! 어이씨! 야! 아, 진짜 깜짝 놀랐잖아. 아. 뭐가 나올까? 어디서 칼 꺼내는 뭘까? 아까 그거. 헛수로? 아, 피아노다! 아! 문 열어! 아씨, 여기 있어! 문 열었다. 어. 드디어 왔어. 음, 뭐가 나올까? 카툰 게시야. 아씨. 카툰 게시야. 무슨. 근데 카툰게 엄청 빨라. 도망쳐, 그냥. 카툰게 너무 빨라. 그리고 안에까지 들어오는 게 이거 실화냐? 안에까지 들어오는 거 이거 실화냐? 어, 안에까지 들어온다. 이거 실화야? 여러분, 근데 안 잡히는 법. 이렇게 벽에 기대면 안 잡힙니다. 아, 안에 들어왔어요. 벽에 이렇게 기대면 얘가 안 죽여요. 신기하죠? 갔나? 어! 됐다. 꼼수 발견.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